여기는 아직 캔모어는 조금 못 왔는데 이제 캐네디언 로키 이게 초입입니다. 여기쯤에는 이건 아직 도립공원인 카나나스키스 정도이고요. 여기서부터 이제 자스퍼 빠져나가는 데까지 한 500km, 한 500km 정도 될 겁니다. 한 500km 정도가 지금 이런 그 로키 산맥으로 여기가 밴프 국립공원, 그 넘어서 요호 국립공원, 그 위에가 자스퍼 국립공원이 이렇게 다 모여 있는 거고요. 이게 쭉 이게 산맥으로 이루면서 이 남쪽으로 이렇게 계속 쭉 뻗어 내려가면은 워러톤 국립공원까지가 캐나다 부분이고요. 그 밑에까지 그 밑에는 로키 산맥으로, 요 위쪽에 캐나다 있는 로키 산맥은 캐네디언 로키 산맥이라고 따로 아마 캐네디언 로키라고 부르는 것 같더라고요.
이제 캔모어에 거의 다 들어왔습니다. 이 캔모어는 국립공원 바로 전에 있는 마을이고요. 여기 지대가 석회암 지대가 돼가지고 여기 유일하게 이게 아마 세멘트 공장인 것 같은데 여기 석회암 그 공장이 여기 하나 있습니다. 들어오면서 비를 많이 맞아 놓으니까 많이 추운데 마침 또 산으로 들어오니까 조금 햇빛도 나고 다행히 괜찮아지네요. 지금 한 7시 정도 됐을 겁니다. 여기 이제 하지 때는 10시 반 정도 돼서 해가 지는데 지금은 하지가 조금 지나서 해가 점점 짧아지더라고요. 네, 우리 동네 같은 경우에는 9시 한 40분 정도 되니까 약간 이제 컴컴해지는 거 보니까 여기도 지금 한두 시간 안쪽으로 한 8시, 9시까지는 캠핑장에 도착을 해야 뭐 텐트를 치든 어떻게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직 제가 오늘 그 캠핑장 예약해 놓은 데가 밴프를 지나서 레이크 루이스의 캠핑장을 정해놨기 때문에 오늘 너무 출발이 늦어가지고, 안 그러면은 캘거리에서 하루 자고 아침부터 들어왔으면은 밴프 구석구석 이렇게 보고 레이크 루이스 올라가서 자면 딱 좋았는데, 집에서 오늘 아침에 출발을 했고 그마저도 늦게 출발을 해가지고 오늘 밴프 쪽에는 들어갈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옆에 있는 이 강이 보우 리버, 보우 강이란 강인데, 몇 년 전에 브래드 피트죠? 그 흐르는 강물처럼 그 영화 찍은 그 강이고요. 예전에 우리 국민학교 다닐 때 주말에 명화하던 그 마릴린 먼로 나오던 돌아오지 않는 강, 또 여기 보우 리버 여기에서 영화 촬영을 했다고 그래요. 여기 보호강이 참 이렇게 보면은 예쁩니다. 그리고 그 밴프 스프링스 호텔 바로 밑에 보면은 돌아오지 않는 강 촬영할 때 그 폭포 같은 것도 나오고 했다는데, 저는 기억이 잘 지금은 없습니다만은 그쪽에 그 폭포 같은 것도 있고요. 캐나디안 로키는 5월달, 6월달이 참 좋아요. 왜 좋은가 하면은 지금은 여기 저 산 정상에 이런 산 꼭대기에 지금 눈이 다 녹아버렸잖아요. 그래서 큰 바위만 이렇게 보이는데 6월달 정도 되면은 위에 눈이 거의 다 남아 있어요. 그러니까 저 안쪽으로 빙하는 아직도 있겠지만 웬만한 산에 눈은 다 녹아버리고 지금쯤은 우선 보기에 로키는 그 산에 눈이 있어야 참 예쁩니다. 그러니까 겨울 산도 좋기는 한데 6월달 이제 고속도로 이제 접어들었습니다. 지금은 캔모아이고요. 조금만 더 올라가면 이제 밴프가 나옵니다. 저쪽 넌들산 쪽은 아직 큰 구름이 쌓여 있고요. 이쪽보다는 그러니까 요 세자매봉 요 밑에가 캔모아 마을이에요. 이 고속도로하고 저 산 사이가. 이제 밴프 가까이 왔고요. 아직 밴프는 한 10km 정도 더 가서 밴프 타운으로 들어가야 됩니다. 근데 오늘은 시간도 늦고 해서 바로 레이크 루이스로 올라갈 겁니다.
밴프 쪽에 유명한 게 몇 가지 있죠. 지금 정면에 보이는 저게 캐스케이드 마운틴입니다. 밴프에서 이게 유명한 어떤 포인트 중에 하나이고요. 지금 제 9시 방향 이쪽으로 넌들 마운틴이 있습니다. 그 닭벼슬처럼 이렇게 좁게 돼 있는 넌들 마운틴 유명하고요. 그리고 지금 여기서는 안 보이는데 조금 더 위쪽에 있는 캐슬 마운틴. 근데 오늘 아무래도 저녁에 이 지금 산에 구름 보니까 오늘 비 맞지 싶습니다. 저녁에. 날도 추운데 큰일이네. 지금 여기 온도가 한 10도 정도 될 것 같고요. 내가 아까 저게 내려오면서 비를 맞아 놓으니까 지금 신발하고 바지하고 이렇게 좀 젖어 있는데, 이 바이크 타고 바람을 맞고 가니까 막 발이 막 동상이 걸리려고 합니다. 이렇게 오래간만에 밴프 내려왔는데 날씨가 이렇게 받쳐주질 않습니다.